안녕하세요. 뷰티풀 끌레어 끌레어 클리닉입니다. 벌써 2024년도 1분기가 지나가고 있는데요. 그래서 오늘은 2024년 1분기 동안 청담에서 가장 핫한 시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2024년 1분기 동안 가장 핫했던 시술은 뭘까요? <laughs> 뭘까요? 울세라, 써마지, 저희 병원에서 하는 탬버린 윤곽술이 아니고 의외로 가장 핫했던 시술은 스킨부스터입니다. 아무래도 피부 탄력이나 피부가 좋으신 분들도 더 좋아지고 싶고 모공이 안 보였으면 좋겠고 다 이런 니즈가 있기 때문에 스킨부스터 시술이 가장 핫했던 시술이고요. 여러분 많이 알고 계시는 리쥬란, 쥬베룩, 엑소좀, 예전에 샤넬 주사 이런 것도 있었고 이런 게 다 이제 스킨 부스터라고 하는 건데 리쥬란은 몇 년 전부터 굉장히 스테디하게 인기가 있고 현재도 가장 많이 하시는 시술이고, 올해 상반기랑 작년 말부터는 쥬베룩이 갑자기 인기가 굉장히 높아졌어요. 그래서 쥬베룩이 심지어 품귀 현상이 생겼다라고 할 정도로 공급하는데도 굉장히 차질이 생길 정도로 쥬베룩이 특히 청담 지역에서, 다른 지역은 그 정도는 아니었다고 하더라고요. 그 담당자분한테 말씀을 들었는데 청담 이 지역이 유난히 쥬베룩이 굉장히 단기간 동안 인기가 많았고, 이 두 가지 시술이 인기가 많은 이유는 아무래도 효과가 굉장히 즉각적이고 효과 차이는 있지만 대부분 다 굉장히 만족하세요. 그래서 리쥬란하고 쥬베룩 같은 스킨부스터 시술이 가장 인기가 많았는데, 단점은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너무 아프고 하고 나서 주사바늘 자국이 생기고 또 피부 얇으신 분들은 멍도 생기거든요. 그래서 좀 이런 부작용이나 아니면은 회복 기간 없이 시술을 하시고 싶다라고 하는 분들은 하이콜라겐 시술도 굉장히 많이 하셨어요. 하이콜라겐 하시면 이런 주사바늘 자국이 안 생기고 멍도 거의 안 드시고요. 당일날부터 얼굴이 되게 좀 고급스럽게 예뻐지는 이런 효과를 보실 수 있어서 하이콜라겐 시술이 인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. 그래서 이런 스킨 부스터는 고농도 성장인자, 그리고 피부에 꼭 필요한 콜라겐이나 히알루론산을 피부에다 되게 직접적으로 주사하기 때문에 누구나 효과를 보실 수 있고요. 또 이런 분들 되게 효과 좋아요. 알러지라든지 만성으로 피부가 홍조가 있으신 분들도 효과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또 많이 찾아주시고, 여드름 있으신 분들도 피지 조절이 되고, 또 여드름 흉터 때문에 파여있는 부분도 한 2주 정도 지나면 점점 차오르는 거를 느끼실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누구나 다 좋아해 주시는 시술인 것 같고, 시술 효과 얼마나 가냐 여쭤보시는데, 피부가 어느 정도 좋으신 분들은 한 번 시술하시면 6개월 이상 유지되고요. 그래서 1년에 한 번 혹은 두 번 정도 해주시면 좋고, 약간 문제성 피부다라고 하시면 처음에 한 3주에서 4주 간격으로 3회 정도 시술하시면 한 1년 정도 되게 좋은 피부를 유지하실 수 있고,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파인 흉터가 있으면 흉터 자체가 차오르는 효과도 보실 수 있습니다. 오늘은 1분기 청담에서 가장 핫했던 시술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. 이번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